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이다혜입니다. 직업상 야외에서 특히 땡볕 아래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염색, 탈색 시술을 자주 하기 때문에 저는 머리카락 한 올의 소중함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은 당장 상하는 것보다 빠지는 게 너무 무섭죠. 근데 이건 다 그렇지 않나요? <laughs> 샴푸에 관심은 많았지만 딱히 정착하지 못한 샴푸 유목민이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짠! 에이플러스랩과 함께할 기회가 오다니 저 거의 한 걸음에 날아왔거든요. <laughs> 제가 에이플러스랩을 쓰고 나서부터 무엇보다 머리 말린 후에 바닥을 보면 떨어진 머리카락이 줄어든 게 눈으로 보여서 진짜 감동스럽더라고요. 마구 벅차오름? <laughs> 그리고 두피가 확실히 건강해진 느낌이에요. 머릿결까지 찰랑해지고 볼륨감이 살아나서 춤출 때 자신감도 생기고요. 해외 나갈 때도 꼭 챙기고 동료들에게도 써보라고 막 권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소중한 모발들아, 한 올도 떨어지지 마! 이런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I say 한 올, you say 지켜. 한 올 지켜, 한 올 지켜, 한 올까지 지켜! 여러분, 저 다혜와 모발의 플러스 에이플러스랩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